안녕하세요. 포토그래퍼 서영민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죠. 제가 요즘에 뭐 영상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뭐 시간이 없습니다. 제가 뭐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. 순전히 제가 일이 느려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한강공원에서 진행했던 이 야외 요가 프로필 촬영에 대해서 공유할까 합니다. 이 촬영 장비는 캐논 EOS R5와 그리고 캐논 85mm 만투 렌즈, 그리고 고독스의 AD600 PRO, 그리고 850mm짜리 소프트박스를 사용했습니다. 이번 촬영은 뭐 요가 프로필의 목적도 있지만은 이 EOS R5의 이 얼굴 인식 기능이 이 필드에서 얼마나 정확하게 작동하는지 참 궁금했고, 그런 기능들이 이런 실제 촬영에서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좀 보고 싶었어요. 하지만 테스트 해본 결과 얼굴의 정면은 굉장히 잘 인식하지만은 이렇게 옆모습 그리고 이 요가 특유의 그런 동작이 나올 때 이 R5도 굉장히 헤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고, 이 촬영 포인트가 또 역광이죠. 역광이고 주변에 패턴이 많다 보니까 R5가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고, 어떨 때는 참 민첩하지 못하다. 이거를 정말 상업적인 촬영에서 쓸 수 있을지 이 기능을, 이 화질이나 뭐 그런 것들은 너무 만족스러웠는데요. 얼굴 인식이 특정 상황에서는 썩 믿을 만한 그런 기능은 아니라는 그런 생각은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전 바디에 비해서는 뭐 상당히 정확해진 건 사실이죠. 뭐 솔직히 뭐 호리존트, 뭐 스튜디오 그런 데서 촬영할 때는 그냥 녹화 돌려놓고 그냥 딴 데 갑니다. 그래도 얼굴에 초점이 잘 맞을 정도로 굉장히 신뢰성이 높았는데 이렇게 야외에서는 너무 믿을 수는 없다. 모든 촬영은 캐논 이 85mm 이 만투 렌즈를 사용했고요. 얕은 심도와 그리고 부드러운 이런 광지를 위해서 이 고속 동조를 활용했습니다. 빛이 풍부한 야외에서 굳이 조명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렇게 조명을 써야지 인물이 이 배경에 묻히지 않습니다. 그냥 뭐 자연광으로 찍어도 이쁘긴 하지만은 이 조명으로 이 윤곽을 뚜렷하게 해주고 이 발색을 좀 달리해서 이 배경과 확실히 좀 분리시켜주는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고속동조 촬영을 진행합니다. 이 강사님의 동작이 상당하죠. 전 지금까지 이렇게 요가 프로필을 찍으면서 이렇게 유연성이 좋은, 심지어 이날 뭐 컨디션이 좋지 않았다고 하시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. 정말 대단한 피지컬과 유연성을 보여줬습니다. 날씨가 좀 쌀쌀한 편이었는데 이렇게 끝까지 웃음을 잃지 않고 즐겁게 이 촬영에 응해주신 요가 강사 수현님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서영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